우리 집 아파트 위층인지 옆집인지 매일 밤 10시만 되면 징 하는 소리가 들려요. 귀를 찡 울리는 그 소리. 딱 1시간 11시 정각에 멈춥니다. 조용한 밤에 그게 들릴 땐 솔직히 좀 무섭고 짜증도 나더라고요. 결국 아파트 단톡방에서도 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도대체 누가 징을 치는 거예요? 요즘 신흥 종교라도 생긴 거예요? 근데 그날 밤 짜잔! 그 집 당사자가 등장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 어머니 때문이에요. 어머니께서는 징 승계자시거든요. 정식 절에서 배운 분이세요. 이젠 연세가 많으셔서 치매가 오셨고요. 밤낮이 뒤바뀐 상태입니다. 매일 연습하던 그 시간 몸이 기억하는지 그때가 되면 꼭 징을 치셔요. 자제시켜보려고 해도 잠깐이면 다시 일어나서 징 앞에 서세요. 징을 숨기면 징을 찾으러 밖으로 나가셔서 찾기도 어렵고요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래서 1년 안에 요양병원으로 모실 예정입니다. 순간 단톡방이 조용해졌어요. 다들 무어라 말을 못하더라고요. 응원을 할 수도 없고 이제 그만 좀 하라고 그럴 수도 없고 당장 요양원으로 모시라고도 할 수 없고 이해합니다. 밤마다 놀라고 짜증나는 것도 사실이니까요. 근데요, 가족 입장도 생각해보게는 되더라고요. 우리 부모님도 언젠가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. 공감도 되지만 솔직히 너무 괴롭습니다. 여러분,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?